버전부터는 그 공동 작업 탭이 하나 생기면서 거기에 공유 view라는 <laughs> 아이콘으로 새로 들어왔어요.
아,
도면을 다 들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필요한 도면이 현장에 없을 때 좀 보내달라 하면은 공유 view에서 링크만 생성해서 보내주면 되니까 뭐 응용 프로그램 설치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웹 브라우저에 접속만 하면 되니까 매번 PDF로 변환해서 공유를 해줬었는데 그게 그런 귀찮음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렇죠, 그렇죠. 근데 이거 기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캐드를 안 사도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이거, 그래도 캐드를 많이 팔아주셔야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출연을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이번에는 공동 작업 탭에 있는 공유 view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. 2019 버전에 새로 들어온 기능인데요. 이 공유 view랑 DWG 비교를 영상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일단 이 공유 view는 뭐냐면 오토데스크 멤버십 가입 고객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 DWG 원본 파일을 공유하지 않고도 이 view를 뭐 우리 회사 동료라던가 아니면 고객사 클라이언트한테 view를 공유해 줄 수 있는 거예요. 링크 생성으로 상당히 간단하게 공유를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일단 공유 view를 한번 클릭을 해서 보면은 저는 오토데스크 계정으로 이미 로그인이 되어 있어서 바로 나오는데 여러분은 한번 로그인 하라고 뜨는 경우 뜰 거예요. 그랬을 때 그 오토데스크 계정 간단히 만드셔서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전에 공유를 했던 것들의 목록이 나와 있는 거고요. 일단 저는 지금 열려있는 이 도면을 한번 공유를 해 볼게요. 그래서 새 공유 view 클릭 하고 공유 view의 이름을 지정을 하고 현재 view만 공유할 건지 아니면 모형이나 이런 이 배치 탭에 있는 view까지 다 공유할 건지를 선택해 주실 수가 있어요. 나머지도 선택 가능하시고 일단 저는 현재 view만 공유로 하고 공유를 클릭해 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백그라운드에서 공유가 진행이 되고요. 완료가 되면 오른쪽 하단에 완료됐다고 그 말풍선 같은 알람 풍선이 하나 뜰 거예요. 거기서 이제 브라우저 보기를 클릭해주면 되고 그 동안에 우리는 그냥 작업을 계속 하고 있으면 돼요. 네, 요렇게 오른쪽 하단에 view 공유 업로드 완료라고 나오고 브라우저에서 보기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. 이런 로드가 되고 이렇게 웹사이트에서 도면을 확인할 수 있게 이런 공유 view가 완성이 돼요. 이거는 지금 우리가 뭐 응용 프로그램을 설치하지도 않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도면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고객분들한테도 이게 공유가 필요하다면 여기 공유 아이콘을 클릭하고 로그인 해볼게요. 네, 여기 이렇게 URL이 하나 나오죠. 이걸 복사해서 메일로 보내셔도 되고, 아니면 뭐 단체 카톡방이라던가 그냥 카톡에 복사 붙여넣기로 공유해 주셔도 외부에 있는 분들도 이렇게 인터넷 연결만 된다면 온라인에서 이 view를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은 도면층 또 나와 있어서 도면층을 껐다가 켰다가 하면서 객체들을 확인하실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아래쪽에 길이를 측정한다거나 표식을 남겨주는 기능도 있어서요. 원하는 부분에 표시를 하시고 이게 뭐 변경이라고 메시지를 남겨주고 저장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인쇄 기능도 있고요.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기능은 이 오른쪽이 공유인데, 공유는 한번 클릭하게 되면은 일단 로그인을 할게요. 제 오토데스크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른 사람과 공유할 수 있는 URL이 떠요. 또는 여기 AutoCAD 안에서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면 방금 제가 공유한 게 나오고, 이 안에서 링크 복사해 주실 수도 있어요. 이 링크 복사한 거를 저는 제 <laughs> 카톡으로 한번 보내볼게요. 저한테 지금 보낸 거고, 여러분은 뭐 같이 일하는 동료한테 보내주실 수도 있겠죠. 이거를 한번 제 모바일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카카오톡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링크가 와 있어요. 이건 <laughs> 임산부에게 좋은 건데, <laughs> 일단 <laughs> 이 링크를 그냥 한번 클릭만 하면은 아까 제가 PC에서 보던 것처럼 온라인 페이지로 넘어가서 모바일에서도 도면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지금처럼. 그리고 생각보다 상당히 부드럽게 화면 조작해 주실 수 있고요. 아까 PC에서 보던 것처럼 뭐 도면층이라던가 표식을 남겨주실 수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모바일도 활용을 해서 뭐 외부에 있어서 지금 당장 확인이 안 된다거나 뭐 누군가 사무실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거나 하는 일들을 좀 줄여줄 수 있겠죠. 그래서 공유 view 활용을 해서 이 원본 파일 공유 없이 view를 공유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.